야끼니쿠? 야끼니쿠? 이 여행 기다리고 너무 기다리고. 내가 찾아봤는데 여기에서 지하철 30분 거리에 세계에서 제일 큰 그 부처님 동상이 있는 데가 있어. 근데 거기에 그 뭐지? 배를 만지면 부자가 되는 그런 것도 있어.
부자 되고 싶구나.
응.
<laughs>
사진 찍고
아니, 건너도 돼.
가자 가자 가자.
아, 건너서 찍을까? 오, 아오지도.
이것도 찡 해야 체커지. 당연하죠?
선배님 먼저 먹어.
먼저 먹어.
많이 먹어, 많이 먹어.
왕새우튀김은 아니지만 먹어보겠습니다.
와, 진짜 맛있다.
아, 근데 새우 뭔가 맛있어 보인다.
응.
어,
조심, 조심. 뜨거워, 조심, 조심.
야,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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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못 먹어, 못 먹어.
조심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조심, 조심, 조심. 조심. 아, 소금도 좋네.
어쩐지 짜지 마. 오, 뭔가 캉글캉글해.
한 해?
좀 먹어볼게요.
한 해?
너무 맛있어.
뜨거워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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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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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다 지었다, 다 지었어.
맛있어? 맛있어?
아, 장난 아니야. 내가 소식적인 운동을 열심히 했어.
엄청 탱글탱글하지? 겁나 뜨겁지?
맛있어.
맛있다.
그래, 짠하자, 짠.
개맛있어 보임. 탱글스.
센스 만점.
이게 차완무시야? 푸딩 아니야, 푸딩?
치즈.
한 퍼봐.
네?
응.
뭐야?
응. 오! 먹어봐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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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はいはい. 유즈.
응. 이렇게.
민망?
아리가또.
아, 직관당했다. 아, 한 입 해보겠습니다.
응, 응.
너무 뜨거워 보이는데?
맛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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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
치즈 맛이 나?
완전 부드러워.
뭐라고?
엄청 뜨겁대.
엄청 뜨거워?
아, 부드러워.
아, 부드러워.
아, 부드러워. 아, 미안해, 미안해. 잘못 들었다. 갯방어랑 에비입니다.
나 잠깐만 이거 허리띠 좀 할게요.
허리 혁기 좀 뿌릴게요.
너도? 나도.
눈볼대 구이 초밥입니다. 눈볼대는 처음 먹어봐요.
현민이 먹어봐요.
드셔보셨어요?
안 먹었어요.
안 먹어봤어요.
그러면 반 나눠 먹자.
네?
뽀삐뽀삐뽀 뽀삐뽀 뽀삐뽀삐뽀 뽀삐뽀.
네. 이렇게 가랄까 이렇게 가랄까 어떻게?
4등분 해줘.
이거.
<laughs>
밑에 밥이 따로 있어.
과연 명수 아저씨가 말씀하신 게 맞는지 한번 시험해 보겠습니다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한번 드셔보시겠습니다.
우유랑
우리 명수 아저씨 입맛이 우리랑 맞을지.
활명수를 믿습니다. 저는
전 명수 아저씨 좋아하거든요.
밥이랑
아, 밥도 있구나, 안에.
다 지금까지 시킨 거 아직 는 안 냈거든? 아직 는 안 했거든.
<laughs> 어, 해봐, 해봐.
맞아? 예.
아, 술도 시켰어?
술도 다 했어. 얼마 나올 것 같아?
10만 원?
아, 15만 원.
만엔? 만엔? 15,000엔?
15만 원.
나도 한 만엔 정도?
<gasps> 만엔이네. 야, 너네 아주 정확하다.
아, 이거 안 더 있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어, 가라비다. 아, 가라비래.
아, 버터가 그냥 나오는구나.
가리비.
우와, 대박이다.
야, 구웠으니까 금방 녹을 거야.
먹을게요.
너네 먹어봐. 어, 그래.
너 안 먹, 아, 너 가리비 안 먹는댔지?
나는 가리비 안 먹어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?
어때? 명수 아저씨 입맛이 우리랑 비슷합니까?
맞아?
맛있어.
맛있어?
응.
달랐습니다.
맛있는데 이 가격은 아니야.
얼마지요?
이렇게 10,000원이요.
10,000원입니까? 아,
그냥 간장해야 돼?
맛있어.
그래서 명수 아저씨가 싫다고 했군요.
명수 아저씨는 굉장히
정확하셨습니다.
현실적인 분이었어.
현실적인 분이셨습니다.
음.
역시 이 팁이야.
맛있어, 근데.
얼마라고?
<laughs>
역시 그는 오라.
명수 아저씨.
할명수는 오라.
정말.
가리비 먹어요. 모른다. <laughs> 문지는 또 모른다.
나도 몰라. 나 그냥 따라한 거야.
무한도전 동요 특집 안 봤어, 얘들아?
야, 너 그렇게 무독해지면 하연 언니 좀.
묻힌 자, 묻힌 자.
<laughs>
와, 이건 그냥 먹어?
음. 음.
버터 어때?
음.
풍미가 맺혀?
음.
5,000원?
그냥이 더 맛있는데?
아, 그냥 관자 가리비가 맛있어?
아니면 버터를 아예 없는 안 올려주는 안 올려주는 것 같아.
느끼하구나.
응.
오케이.
현명해. 똑똑해.
아,
야, 진짜 20만 원 나올 것 같은데?
맛있겠다.
먹고 죽어.
그래.
죽어!
어.
가차 천국.
야, 내 공휴일이 많네. 공휴일이야? 일본의 스포츠의 날은 10월 둘째 주 월요일로 국민의 체육에 대한 의식을 높이고 체력을 향상시키며 올림픽의 이상을 실현시키기 위해 정해진 공휴일이래.
와, 근데 진짜 돼지뼈 오린 냄새 미쳤다.
뜯을까, 그냥?
아.